반갑습니다. 공장장입니다. 바운스토큰이 일단은 신고가를 돌파를 했습니다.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진검승부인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역사적인 신고가는 아닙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<laughs> 바운스토큰 옥션의 경우에는요, 우리나라에서 거래를 가장 많이 되고 있지만 이미 타 해외 거래소에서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더 충분히 가능하고요. 자, 요것을 한번 딱 체크를 해보면, 자, 지금 우리의 경우에는 여기 와 있는 거군요. 그쵸? 여기에 와 있는 거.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, 그리고 과거 사전에 이미 2021년도부터 바운스토큰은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었다. 최고가는 79,000원까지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지금 79,000원까지 과연 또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. 특히 이 친구는 바이낸스에서 거래가 많이 되고 있지만 절대적으로는 업비트에서 모든 게 거래가 되고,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을 중심으로 움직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. 하지만 글로벌 단의 이 전체적인 시장도 한번 체크를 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OKX에서도 4%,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에서도 2%, MEXC에서도 3%, 전체적으로 글로벌 단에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렇다면 글로벌 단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 종목 같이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여하튼 옥션 신고가 랠리를 출발을 할 수 있을 것인지, 아니면 여기서 주저앉아 다시 한번 지지선인 3만 초반대까지 내려갈 수 있을 것인지 우리가 한번 오늘 영상에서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겠고요. 자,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 오픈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옥션이라는 종목뿐만 아니라 많은 종목들을 매매를 하시길 원하는데 그 매매에 대한 기준을 설정하시길 굉장히 원하십니다. 저도 트레이더로서 매매를 하다 보면은 뭔가 기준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. 내가 할 수 있는 기준을 정해주는 뭔가 지표가 함께 있으면 하는 생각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실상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지표를 여러분들께 좀 오픈을 해 보려고 하는 거고요. 자, 이것은 상승뿐만 아니라 하락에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양방향으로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지표를 여러분께 오픈을 합니다. 이게 마음에 든다라고 하면은요, 화면에 제가 제 개인 번호를 하단에 지금 오픈을 해 놓고 있습니다. 010-6571-2438번으로요. 1번이라고 여러분들 1번이 편하시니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지표 바로 발송해 드릴 거고요. 세팅하는 방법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보시면은 전체적으로는 한 740% 수익이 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롱 포지션 이제 아직까지 미실현 손익이 또 한 14% 지금 나 있는 상황이고요. 상승에 베팅하는 전략으로는 1100%로 수익이 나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로 하락에 베팅을 해서 손실이 사실상 좀 났어요. 왜냐하면 옥션 너무나 상승세가 두드러졌기 때문에.
하락의 베팅도 전략을 짜봤는데 370% 손실, 전체적으로는 740% 수익이 나 있는 상황. 지금 보시는 이 매매 그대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. 3월 18일 날 15시 50분에 진입을 해서요. 현재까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3.9% 수익이 나 있고 3월 18일 날 12시 10분, 12시 15분에 정리를 해서 또 0.48% 이렇게 상승과 하락의 베팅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지표를 통해서 화면을 통해서 지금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 화면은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면 되겠어요. 여기 보시면 상승에 베팅을 합니다. 롱 포지션 바로 나왔죠? 나오자마자 조금 있다가 또 타겟 프라이스 목표가 도달을 해서 수익 실현했고요. 여기서 하락 신호가 나오면서 또 하락이 나오면서 또 수익 실현, 이런 식으로 하락과 상승의 자유자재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지금 최근 롱을 잡아서 상승에 여기 신호가 베팅이 돼서 약간의 손실이 나왔지만 바로 반등을 해서 그 손실을 지금 채워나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바로미터가 될 수 있는 이 지표 여러분들께 공유할 거고요. 지표의 핵심은 바로 파인 에디터죠. 제가 좀 가려놨어요. 거의 핵심 내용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일부 좀 오픈해 놨습니다. 이것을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가져다가 컨트롤 C, 그다음 전체 복사 컨트롤 A죠. 컨트롤 A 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 C 해가지고 그 다음에 컨트롤 V를 하게 되면 그대로 이 파인 에디터에 전체 복사가 될 거예요. 자, 오른쪽에 보시면 제가 내용 그대로 다 있습니다. 이거 오픈하지 못한 거 죄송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올려보면 있는 그대로 지금 바뀌는 거 보이실 겁니다. 있는 정말 진짜 제가 지금 직접 사용하고 있는 거 힘들게 오픈하는 겁니다. 이것을 오픈을 해서 하는 이유는 저도 역시 매매하는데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거니까요. 대신 구독, 좋아요, 많은 댓글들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 지표 세팅을 해 놓으시면 보시다시피 매매를 하시면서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. 전체적으로 한 740% 정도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. 함께 하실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. 화면 하단에 제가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. 언제든지 영상 시청 중간중간 신청해 주면 되겠고요. 010-6571-2438번, 010-6571-2438번으로요. 1번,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만간 FOMC 내일이죠. 당장 금리 결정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서 정말 금리 인하라는 엄청난 이슈가 이뤄진다라고 하면 시장은 완전히 폭등을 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내드릴 거고요. 지금 비트코인의 경우는 하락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거든요. 금리 부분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런데 금리가 잘 나오더라도 급격한 상승이 나오기에는 좀 부담스러웠을 것 같아요.
왜냐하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메이저급 비트코인의 상승은 힘들다. 그러면 우리의 옥션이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냐라고 보고 있고요. 사실상 바운스토큰 75,000원 이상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자, 한번 지켜보시죠. 일단 중요한 것은 금리 부분입니다. 자, 그걸 떠나서 같이 매매하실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. 어렵지 않아요. 매매 통해서 740% 수익 내실 분들 제가 그대로 여러분들께 컨트롤 C, 컨트롤 V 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수식 그대로 보내드릴 거니까 하단에 010-6571-2438번, 6571-2438번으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공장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